웃어보시겠어요? 요 주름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이제 환자분들은 오해하실 수 있는데 피부가 많이 처져서 생기는 주름이 있고 근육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주름이 있는데, 아무래도 근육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주름은 하안검을 하면 개선은 돼도 없어지지 않거든요.
네. 네.
지금 봐서는 근육 움직임 때문에 생기는 주름도 있고 여기 튀어나온 것도 있고 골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본격적인 하안검 수술보다는 요 튀어나온 거하고 골을 좀 채워주는 눈밑 지방 재배치를 받으시면서, 요새 날씨도 좀 건조하고 눈 주변에 좀 피부가 많이 건조해 보이셔서 아이리쥬란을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음. 아, 네.
그게 이제 잔주름을 좀 좋아지게 하는 효과적인 시술인데 저 깊은 주름까지 없어지진 않아요.
네.
근데 어차피 그건 수술해도 없어지는 정도는 아니니까 그 정도 추천해 드릴게요.
네. 네.
그래서 수술은 눈 안쪽 있잖아요.
네.
결막을 통해서 지방을 펴서 뼈에 이렇게 묶어줄 거고요.
네.
이건 겉으로 꼬매는 건 없지만 수술이기 때문에 이런데 멍이 좀 들 거예요.
네. 네.
이건 한 2주에서 4주 정도 가고, 처음에 이제 며칠은 눈이 두 개로 보인다든지 불편함이 있을 수 있는데 그건 좀 견딜만 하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눈 주변에 우리가 그 아이리쥬란 전체적으로 놔서 잔주름 같은 걸 좀 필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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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튀어나오고 꺼진 건 채워진다.
네. 네.
주름은 아이리쥬란은 하지만 없어지진 않는다.
아, 없어지진 않아요.
이게 제 표현입니다.
네.
주무신 사이에 끝날 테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네. 그러면은 거의 멍이 2주에서 4주 정도면은
근데 내일부터 세안이나 샤워를 하실 수 있어요. 화장도 가능하고.
아, 네.
네, 그 멍은 좀 가더라도 생활에는 그렇게 오랜 시간이 필요하진 않으니까
아, 네. 거의 그러면 4주 지나면 티가 거의 안 나요.
티가 거의 안 날 거예요.
수술한 티.
예.
좋아요.
근데 이제 이런데 딱딱하고 불편한 거는 두세 달 가요. 그건 보이는 건 아니고 내가 느끼는 거는 조금 더 오래 걸린다.
네. 이물감이 조금.
이물감보다는 좀 단단하고 뭐 좀 불편해요.
네.
이물감보다는 불편감이라고.
불편감?
아시겠죠?
네.
또 궁금하신 거.
<laughs> 수술 시간은 어느 정도 돼요?
1시간 정도 예상이 되고요.
네.
마취 방법은 수면 마취 하니까 주무시고 일어나면 수술은 끝나실 테니까 통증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요번 주말 그 정도까지는 눈물 좀 나고 피눈물도 좀 나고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네. 네.
7에서 10일 정도 절대 무리하시면 안 돼요.
아,
이게 어떤 의미냐면 막 무거운 걸 든다든지 운동 심하게 한다든지 이러시면 지혈하는 게 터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피해 주시면 돼요.
네. 네. 그 사우나 같은 것도 피하는 게 낫겠.
사우나도 예, 이건 주말 지나서부터.
아, 네.
샤워는 내일부터 가능한데 사우나 같은 거는 주말 지나서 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나머지 부연 설명 저희 실장 해드릴 테니까 열심히 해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예.